반갑습니다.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. 이야. 아, 오늘은 정말 경치 좋은, 어, 댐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어, 저수지하고는 또 다른, 어, 느낌이죠. 풍경도 다르고. 어. 오늘 이곳에서 밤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낚싯대는 총 여섯 대를 편성을 했는데 오 점 일 칸부터 사 점 칠 칸, 사 점 사 칸, 아, 좀 긴 대를 편성했습니다. 지금 수심은 사 미터. 야, 이 수심 사 미터에서 고기가 올라온다 생각하면은 정말 짜릿짜릿합니다. 같은 사이즈라도 이 수심이 깊으면은 밑으로 계속, 어, 힘을 쓰기 때문에 조금 제압하는데 상당히 힘도 들고 또 랜딩하는데 시간도 좀 제법 걸리고 그렇습니다. 손맛 하나는, 예, 끝내줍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그 밤낚시를 진행할 건데, 음, 이제 날도 더워지고 이제 봄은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부터 한 이 주 정도, 어, 낚시가 피크가 아닌가. 이제 곧 더워지면은 이제 배수도 해야, 배수도 하고, 어, 또 장마도 시작될 거고, 어, 그래서 지금 시기가 가장 뭐 이 낚시를 즐기는 가장 좋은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내일 아침까지 집중해서 이 댐고기, 아, 댐고기는 상당히 또 덩치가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아주 덩치 좋은 녀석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, 예, 집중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
아따. 와, 아, 그거 좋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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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아, 이야, 참 어렵게 잡았습니다. <laughs> 아, 아, 이 새벽에 나오냐, 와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칠십, 육십, 육십오 정도밖에 안 되는데, 이야.
야, 아, 드디어 댐잉어가 나왔습니다. 야, 보십시오. 와, 지금 시간이 아마 새벽 두 시쯤 됐지 싶습니다. 제가 깜빡 졸다가 눈을 떴는데 스마트찌가 빨갛게 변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하고 계속 쳐다봤는데, 아, 쫙 가지고 내려가네요. <laughs> 아, 야, 수심 사 미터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어, 보통 같으면은 뭐 이 정도 육십, 정확하게 보니까 계측해 보니까 한 육십오 정도 됩니다. 육십오 사이즈 같으면은 정말 우습게 꺼내는데, 야, 수심 삼 미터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어, 굉장히 큰 덩치인 줄 알았습니다. 야, 이게 댐잉어입니다. 아, 멋지죠? 정말 늘씬하게 생겼습니다. 아, 원래 제가 댐 낚시를 좋아하지 않는데 호조항이라고 해서 먼 길을 달려왔는데, 아, 먼 길을 달려온 보람이 있습니다. 이렇게 또 댐잉어를 봅니다. 아, 야, 고맙다. 야, 먼 길 온 보람 있네. 자, 이 녀석도 이 아닌 밤중에 깜짝 놀랐을 겁니다. 바로 보내주고 또 밑밥을 새로 싹 바꾸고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저 댐잉어 좋습니다. 야야야. 아이고야, 이거 저 꼬리로 치는 바람에 이게, 야, 꼬리를 왜 치냐 그거를. 자, 이 녀석은 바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엉마이게, 아이고.